짱구들 안녕. 자, 뭐 예제 13번 할게. 뭐 원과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한 등비급수 돼 있는데 한번 볼게. BO는 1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뭐 얘도 2고 뭐 얘도 2루트 2겠지. 1대 루트 2대 1로 45도 45도가 되는 거지. 4분원을 그린대. 그러면 요 접하는 거 요 딱 끄면 얘 길이가 같잖아. 얘 길이가. 그지? 그리고 얘도 45도였잖아. 그지? 그럼 얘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 그러면 1대 루트 2니까 얘 루트 2가 될 것이고, 그지? 1대 루트 2야. 얘도 루트 2가 되는 거지. 알겠지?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뭘 구해야 될 것이냐? 자, 직각 이등변 삼각형과 4분원을 한없이 그릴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의 합을 구하라. 그럼 첫째 항은, 그지? 직각 이등변 4분원을 그릴 때 색칠한 부분. 자, 이거 먼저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얘는 뭐니? 직각 삼각형에서 이 4분원의 넓이를 빼면 되지. 그러니까 첫 번째 항의 넓이는, 첫째 항의 넓이는, 자, 2 곱하기 2, 4의 절반, 2가 되겠지. 직각 삼각형의 넓이. 자, 4, 2에서 빼야지. 4분원의 넓이. 자, 얘가 루트 2면 얘 길이도 루트 2지. 그지? 반지름이 루트 2가 되는 거야. 그러면 파이 r 제곱 됐니? 얘가 첫째 항이야. 그럼 우리 이제 공비 구해야 되지. 공비. 그럼 공비를 어떻게 구하겠니? 자, 그러면 공비는 이제 우리가, 자, 이 삼각형에서 이 삼각형의 길이로 바뀌잖아. 그래서 2가 루트 2로 바뀌었잖아. 이 삼각형에서 이 삼각형으로 2가 루트 2로 바뀌었어. 공비의 씨앗이 2가 루트 2로 바뀌었어. 그치? 그러면 루트 2분의 1이지? 뭐 2분의 루트 2나 루트 2분의 1이나, 그치? 얘에서 얘를 나누면 루트 2분의 1이야. 그러면 넓이니까 제곱을 해주고 개수는 똑같으니까 공비는 2분의 1이 되겠다. 그럼 끝났어. 1-r분의 2-2파이. 맞니? 파이 r 제곱이니까. 그럼 얘가 2분의 1을 나눈다, 2를 곱하는 거하고 똑같지. 한번 보자.
쏘리. 우리 이거 4분의 2야 얘들아. 파이 r 제곱에 쏘리. 그지? 4분의 2잖아. 이렇게 돼야지. 큰일 날 뻔했다. 자, 그러면 2 마이너스 뭐가 되니 얘는? 2분의 8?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r이니까 1 마이너스 2분의 1. 그럼 2분의 1을 나눴다. 2를 곱하는 거하고 같으니까 4 마이너스 파이가 되겠다. 알겠지? 4분의 1의 넓이라서 4를 나눠줘야 된다. 큰일 날 뻔했다. 자, 그 다음 13-1번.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 C1에 내접하는 정사각형을 그렸어요. 그래, 뭐 쭉쭉쭉 보니까 보네. MN의 넓이를 AN이래. 그럼 일단 우리가 M1의 넓이 구해야 되겠구만. M1의 넓이. 그지? 자, 됐다. 그럼 한번 해볼게. 여기 중심에서 이렇게 쫙 그어봐. 그지? 얘 길이가 지금 얼마니? 반지름의 길이 1이니까 얘가 지금 2야, 얘들아. 그러면 얘는 정사각형이라며. 그럼 얘는 뭐가 되니? 당연히 루트 2가 되지. 1대 루트 2대 1이니까. 얘도 마찬가지고, 그지? 그지? 그러면 이제 첫째 항의 넓이는 구할 수 있겠다. 지금 이 색칠해진 부분이지. 원의 넓이, 반지름이 1이잖아. 그지? 그러면 파이에서 빼는 거지. 이 사각형의 넓이를 빼면 되지. 이 사각형의 넓이를 빼면 되지. 그러면 2지? 이제 우리 공비만 구하면 된다. 그럼 공비는 어떻게 구할 거냐? 이 원의 반지름하고 이 원의 반지름이 지금 1이잖아. 이 원의 반지름하고 하면 되지. 이 원의 반지름. 그럼 얘 45도, 45도야. 그럼 얘가 1이면 얘는 루트 2분의 1이지. 얘도 루트 2분의 1이고. 알겠니? 1대 루트 2대 1이니까 루트 2분의 1, 얘도 루트 2분의 1. 알겠지? 그러면 끝났어. 이 큰 원의 반지름은 1이야. 이 반지름이 그 다음 원의 반지름이 얘란 말이야. 루트 2분의 1. 루트 2분의 1로 바뀌었어. 됐니? 자, 이게 길이의 비야. 넓이의 비는 2분의 1이 되겠지. 그래서 1-r분의 첫째 항.
그러면 2분의 1을 나눴다? 2를 곱했다. 2파이 마이너스 4가 되겠다. 어려운 거 없지? 첫 장하고 공비만 구하고 있어 지금. 자, 13-2번 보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 O1에 반지름의 길이 1이래 내접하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을 T1이라고. <clears throat> T1. 직각 이등변 삼각형 T1에 내접하는 원을 O2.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그려간대. ON의 넓이를 SN이라고 한대. 아, 근데 O1의 넓이는 파이잖아. 그냥 S1은 구했어. 그냥 공비만 구하라는 소리야. 근데 잘 봐, 얘들아. 우리 요 반지름, 이 큰 원의 반지름하고 이 작은 원의 반지름 1이 R로 바뀌었다. 여기서 공비 구할 수 있잖아. 근데 쌤이 이거 직각 삼각형에 내접하는 원의 반지름 바로 구하는 거 가르쳐줬지. 증명도 해주고 계속 가르쳐준 거거든. 자, 예, R, R, 다 R이야. 알겠니? 요렇게 돼 있단 말이야. 만약에 얘 길이를 A라 그러고 얘 길이를 B라 그러고 얘 길이를 C라 그러면 공식이 R은 2분의 짧은 변 2개 더하기 긴 변 빼기야. 왜 그런지는 간단해. 잘 봐. 얘가 R이고 얘가 R이야. 그럼 얘는 뭐가 되겠니? 당연히 B-R이지. 그러면 여기서는 접선을 그었잖아. 그러면 여기 길이도 당연히 B-R이지. 그 다음에 얘는 또 봐. R이니까 얘는 또 A-R이지. 그럼 여기서 또 접선을 두 개 그었으니까 얘 길이도 A-R이지. 그러면 C는 A 플러스 B 마이너스 2R이잖아. 그럼 2R은 A 플러스 B 마이너스 C고 R은 2분의 A 플러스 B 마이너스 C가 되는 거지. 같잖아. 그럼 끝났어, 얘들아. 이 반지름 R 구하고 있는 거야. 이 반지름 R은 자, 얘가 지금 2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1대 루트 2대 1이란 말이야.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자, 됐니? 그렇게 되면 자, 2분의 짧은 변 두 개 더해. 2루트 2. 긴 변 하나 빼. 2. 그럼 얘는 루트 2 마이너스 1이네. 그러니까 1이 루트 2 마이너스 1로 바뀌었는데 넓이의 비잖아. 그지? 그러면은 아하, 3 마이너스 2 루트 2. 얘가 오리지널 공비가 되는 거지. 그러면 1 마이너스 3 플러스 2 루트 2 분의 파이가 되어서 2 루트 2 마이너스 2분의 파이. 그럼 여기다가 2 루트 2 플러스 2, 2 루트 2 플러스 2 하면 8 마이너스 4, 4지? 또 2로 나누면 2분의 루트 2 플러스 1 파이 이렇게 되겠네. 괜찮지? 이 공식 무조건 외워두라고. 많이 쓰이니까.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3-3 볼게. 다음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A인 원 C1에 내접하는 정사각형을 A1이라고 하자. 정사각형 A1의 한 변의 길이를 반지름으로 하는 얘 길이를 또 반지름으로 한대. 쭉 나간대. 모든 정사각형 넓이 합을 구하래. 자, 그럼 잘 봐라. 자, 얘가 지금 A지. 같은 반지름이니까. 근데 쌤이 얘를 X라 놓을게. 얘를 X라 놓을게. 그럼 얘는 당연히 2분의 X겠지. 절반이니까. 자, 이해됐니? 오호. 그렇다라는 거지. 그러면은, 자, 잘 봐. A제곱은, 그지? A제곱은 4분의 X제곱 플러스 X제곱이잖아. 따라서 A제곱은 4분의 5의 X제곱. 지금 왜 이렇게 하냐면 첫째 항 먼저 구하려 그래. 첫째 항이 X제곱이거든. S1은 X제곱이거든. X제곱은 맞지? 어. X제곱은 5분의 4 A제곱이야. 일단 첫째 항 먼저 구한 거야. 첫째 항 먼저. 알겠지? 그러면 이제 X를 이제 구하고 싶어. 자, X제곱은 자, 5분의 4A제곱이자. 그지? A를 갖다가 바꾸자. A를 바꾸자. A는 2분의 루트 5x가 되지? 2분의 루트 5x. A를 바꾸자. 아하, 얘를 2분의 루트 5x. 다 이유가 있어요, 얘들아. 자, 봐.
지금 여기에 그지? 변이 요쪽에서 반지름으로 쓰인다 했지. 그럼 얘가 x 반지름으로 오는 거 알겠어? 이 변이 반지름으로 온대. 근데 비를 보자고. 1대 2대 루트 5야 얘들아. 1대 2대 루트 5. 그러면 1대 루트 5야. 아하, 그러면 얘는 루트 5분의 x야. 왜? 1대 루트 5라며. 1대 루트 5라며. 오호. 그럼 얘는 뭐가 되니? 당연히 1대 2라니까 루트 5분의 2x 이렇게 되는 거야. 됐니? 그러면 이제 끝났지. 요 x가 요로 바뀌었잖아. 지금 요 사각형의 한 변이 요렇게 바뀌었잖아. X가 루트 5분의 2x로 바뀌었잖아. 아하, 공비의 씨앗은 루트 5분의 2인데 넓이잖아. 제곱. 그러면은 5분의 4가 공비가 되고 첫째 항이 여기 있으니까 그러면 1-5분의 4분의 5분의 4a 제곱 됐니? 그럼 얘는 5분의 1이잖아. 5분의 1을 나눈다? 5를 곱하는 거야. 그럼 4a 제곱이 되는 거야. 알겠지? 특별히 어려운 것도 없으니까 잘 따라서 하고 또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